전세로 잘 살고 있다가 집주인 아들이 장가간다며 나가라고 하네요. 전세 계약 청구를 하면 5%만 인상하고 살 수 있지만 그냥 쿨하게 이사를 가기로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요즘같이 집값 상승했을 때는 가오 부리지 말고 눌러 있어야만 했어요. 두 달 안에 집을 비워달라고 해 빨리 집을 구해야 하는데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전세 빌라 구했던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네이버 부동산에 집을 찾아보았습니다. 회사가 하남이라 출퇴근을 고려해 강동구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아파트가 많은데 제가 갈 곳은 없습니다. 옵션에서 빌라를 선택하고 필요 없는 옵션을 빼고 원하는 거래 방식, 저는 전세를 선택했습니다. 이번에는 가격대 설정, 가지고 있는 돈으로 갈 수 있는 금액을 선택해 주었습니다. 빌라 면적은 실제 크기와 다르기 때문에 방, 욕실수로 찾는 게 낫습니다. 저는 방 3개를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꿀팁, 이렇게 설정하고 즐겨찾기에 추가를 하던가 북마크 아니면 바탕화면에 바로가기를 추가하시면 집을 구할 때까지 반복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한번 설정해 놓으면 똑똑한 네이버가 기억했다가 클릭 한 번이면 설정해 놓은 페이지를 그대로 다시 열어줍니다. 이거 정말 개꿀입니다. 설정한 옵션에 해당하는 집들이 나와 있는데 가격을 보고 한번 클릭해보면 해당 물건에 대한 기본 정보가 나옵니다. 빌라 평수는 인터넷 정보와 실평수가 틀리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시고 먼저 해당 층수와 관리비, 입주 가능일, 방수가 가장 중요합니다. 융자금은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릴 건데 융자금 없는 집을 구하는 게 좋고 주차 가능, 세대당 주차 가능 대수도 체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설명을 한 번 더 보셔야 하는데 자금의 여유가 있다면 좋겠지만 저처럼 대출을 받아야 하는 경우 해당 물건처럼 불법 건축물이면 은행 대출이 안 나옵니다. 융자, 근저당이 있는지 보셔야 하는데 만약 문제가 생겼을 때 1순위로 보상을 받아야 하는데 융자가 있거나 근저당이 있으면 후순위로 밀려서 전세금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깡통전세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미지 사진이 나와 있으면 좋지만 없는 경우 빌라 이름을 네이버로 검색을 하고 이미지를 선택하면 인테리어, 도배장판, 작업한 사진이라던가 임대사업자들이 올려놓은 분양사진, 부동산 매매일지 사진들을 찾아보는 방법도 좋습니다.
오케이.
옆에 보시면 사이드 메뉴가 있는데 학군을 누르면 초등학교만 따로 표시를 해줍니다. 거리 재기를 이용해 회사나 지하철, 버스역까지 거리를 대충은 미리 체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편의를 체크하면 유치원, 어린이집, 병원, 마트 같은 위치를 볼 수 있습니다. 검색을 마치고 원하는 집이 있으면 한 번 더 거리뷰로 주변 환경 및 주차 상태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거리뷰로 보시면 이런 곳은 경험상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실 기준으로 버스가 다니는 대로가 보인다? 패스! 차량 경적이나 바이크 소음은 밤에 더 크게 들리죠.
저층은 피하는 게 좋아요. 1급 발화물질 라돈은 85% 이상 토양으로부터 방출되기 때문에 근접해 있는 지하층이나 건물 1층으로 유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담배 냄새, 소음, 집안이 들여다 보이는 단점 및 환기도 마음대로 못하는데 창문의 방범창은 꼭 필수입니다. 차량이 있어 주차가 가능한 빌라를 찾는다면 주차 방식이나 주차 가능한 자리를 거리뷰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주간에는 자리가 있는데 야간에 자리가 없다거나 이중주차를 해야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정주차인지 늦은 시간에도 주차가 가능한지 현장에 와서 주야로 직접 확인을 하는 게 좋은데 주차는 병렬주차가 짱입니다. 창문 앞에 가로등이 있으면 환한 빛이 밤에도 들어와 좋을 수 있지만 여름철 하루살이 같은 날벌레가 창문을 닫아도 방충망을 뚫고 들어와 창문 앞 방바닥에 죽어있는데 여름철 매일 치워줘야 합니다. 창문을 열었을 때 집안 내부가 보이면 피곤하죠. 남향이더라도 블라인드를 치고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 거리뷰로 확인 가능한 조망권. 앞에 건물이 있어 남향인데도 빛도 안 들어오고 벽만 보이면 사는 동안 우울해집니다. 검색하고 거리뷰로 확인하고 마음에 드는 집이 있다면 부동산에 연락해 집을 봐야 하는데 원하는 매물이 있으면 부동산에 연락해 계약이 가능한지 꼭 확인하고 약속을 잡는데 부동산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구하고자 하는 빌라에서 약속 30분 전, 제일 좋은 시간대는 오후 한두 시쯤 남향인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 나침반 앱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가끔 오류가 나서 잘못 알고 계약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애가 있다면 집주위도 살펴보고 층수도 확인해보고 꼭 주차장 주차 컨디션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또 하나, 쓰레기 배출 장소가 집 바로 아래라면 고양이나 새들이 음식물 봉투를 뜯어 헤쳐놓는데 미관상 보기도 안 좋지만 극혐 바퀴벌레 및 해충이 여름철 벽을 타고 집으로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고양이 울음소리, 밤에 아기 울음소리처럼 들리는데 혼자 있으면 무섭습니다. 2년간은 살아야 하기 때문에 아니다 싶으면 빨리 부동산에 연락해 약속을 취소하거나 공부 삼아 집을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는 집안 보는 방법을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솔직히 이 집 저 집을 보다 보면 짬뽕돼서 뭘 봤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빈집을 구경하면 좋은데 세입자가 살고 있는 집을 보게 된다면 마음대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둘러보고 나오게 됩니다. 체크지를 들고 가 적는다는 분도 있지만 분위기상 쉽지 않고 저만의 방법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창문부터 열어보고 앞집과 서로 보이는지 사생활 보호가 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 전망까지 보면 좋습니다. 창문이 이중창인지 확인하시고 샤시나 나무창은 바람이 솔솔, 겨울철 우풍 장난 아닙니다. 창문에 물방울이 맺혀 있는데 창틀 실리콘에 곰팡이가 피어 있다면 단열 또는 결로가 발생하는 집입니다. 곰팡이 포자가 날아다니기 때문에 아기가 있다면 그 집은 꼭 피하세요. 2년간 곰팡이 제거하면서 살았는데 힘들었습니다. 창문을 열고 방충망까지 확인해야 하는데 구멍이 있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정도 구멍으로도 모기는 들어옵니다.
집 볼 때 이 구석에 가구가 있어 못 봤는데 이렇게 물자국이나 곰팡이가 있으면 이건 최악 결로입니다. 만약 모르고 가구를 놓으면 이사갈 때 버릴 각오를 해야 하고 곰팡이 포자를 마시며 쭉 살아야 합니다. 혹시나 살고 계신 분에게 집의 결로 곰팡이 문제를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이왕 물어보는 거 층간소음이나 위아래 누가 사는지 호구조사도 같이 해보면 좋습니다. 꼭 생각지 못하는 프로 씹돌기들이 꼭 하나는 살고 있습니다. 처음 집 보러 갔는데 층간소음까지 체크하는 건 솔직하게 불가능합니다. 수압을 체크해야 하는데 싱크대 물을 틀고 화장실 세면대 물을 틀고 변기 물을 내려야 수압 체크가 가능합니다. 만약 세탁기 돌아가고 주방에서 물 쓰면 샤워 불가능. 이게 은근 아기 키우면서 짜증날 때가 있습니다. 집 보러 와서 세면대 물만 틀어보고 물 잘 나오네? 이러면 크게 낭패를 볼 수 있고 이때 변기물 내려가는 것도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신축 빌라 엘베가 있는 경우 3, 4만원 정도 관리비가 나오는데 관리비가 6만원에서 10만원 나오는 곳도 있어 부동산이 말해주겠지만 꼭 관리비가 얼마인지 미리 파악해 눈탱이 맞는 일이 없게 하셔야 합니다. 첫날 집 볼 때 첫 번째, 이중창 확인, 방충망 확인, 곰팡이 확인, 뷰 확인, 남향 확인. 두 번째, 벽결로 물자국 곰팡이 확인, 살고 계신 분에게 물어보는 게 빠릅니다. 세 번째, 수압 확인. 네 번째, 옆집 위아래 호구조사, 층간소음 확인은 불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관리비 확인. 처음 집 보는데 앞에 말씀드린 5가지만 확인하셔도 집 잘 보고 오신 거예요. 지금 살고 있는 집 10팀 넘게 보고 갔는데 창문을 열어보지도 않고 수압, 곰팡이 이런 거 안 보고 중개인 말씀만 듣고 좋아요, 좋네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안 그랬으면 좋겠네요. 정말 집이 마음에 들어 가족이랑 같이 최소 한 번은 더 집을 보는 게 좋은데 방문하실 때 야간 주차, 주말 주차 상태도 체크하시고 살고 계신 분에게 꼭 주차 물어보시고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번에 저도 집을 구하면서 총 4번 방문하고 계약했는데 줄자를 가져와 가도면을 그려가는 게 좋습니다. 혹시나 레이저 줄자 있으면 아주 편하게 측정 가능한데 콘센트, 전등 위치에 따라 가구 위치도 달라집니다. 그림판을 이용해 도면을 실사이즈로 그려 배치를 해보니 옷장이 전등 스위치를 가려 옷장 하나를 버려야 했습니다. 정든 오래된 옷장 한 가지, 여기 시트지가 들떠 2년 전에 양면 테이프로 붙여 두었는데 아직까지 잘 붙어 있습니다. 한 가지 빼먹었네요. 사다리차 진입 여부. 만약 불가능하면 엘베 크기를 보고 가구 및 냉장고가 들어가는지, 계단 운반이 가능한지 체크를 하셔야 계약 후 발견하면 난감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집도 다 보고 마음의 결정을 하셨으면 집주인에게 가계약금을 보내고 나중에 계약 진행을 하면 됩니다. 집 구하기 정말 힘들죠. 전세 잘못 구하면 전재산을 날릴 수도 있고 2년간 살 집 엉망으로 구하면 개고생합니다. 대충 구하면 되지 이런 생각 마시고 제가 올린 영상 플러스 다른 분 영상들도 참고하셔서 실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다음 편에는 전셋집 계약하는 방법, 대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사 때문에 영상 업로드가 느린 점 이해해주세요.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